카페.
Galamay.
어, 없네.
네.
어, 카피. 비 더 많이 내리는데? 비 더 많이 내린다고. 아, 이쪽 들어간 거래. 네.
안녕하세요.
네.
설명드릴게요. 고래상어 절대 맞으면 안 돼요. 맞으면 벌금 있어요. 만약에 고래상어가 오면 이렇게 하세요. 이렇게 터치 터치 안 돼요. 선크림 바르.
Oh, illegal.
할만하십니까?
아, 힘듭니다.
힘들어? 그래도 뭐
좋은 경험했지.
고래상어는 봤잖아.
예.
좋은 경험했다. 이제 어디 가지?
여기가 어제 우리 먹었던 어복강 여기 선상 뷔페 하는 데입니다. 지금 11시인데 아직 사람이 없네요. 한 번 더 먹을까?
이제,
<laughs> 한번 경험하면 됐지.
예, 한번 경험했으면 되지. 이제 어디로 갈 낀데?
이제 폭포 한번 가봅시다.
보여.
카와산 폭포인가? 여기서 한 40분.
40분. 갑시다.
40분이면 가잖아. 내가 40분 동안 운전해야 되나?
아니, 뭐 있는데. 아니, 코코는 뭐, 있는 거 아닙니까? 아니에요, 형님. 해볼까?
가자.
네. 자, 이제, 여기, 저, 사반서. 한참 걸어가야 됩니다.
어?
한참.
가봐야 알지. 어째 다 와가는 것 같은데?
아니,
어? 왜?
예, 혹시 멧돼지 그런 건 안 들어오겠죠?
왜?
<laughs>
금나나.
아니에요. 그냥 그렇네. 안 그러면 사람들이 지나오고 할 텐데.
물소리가 들린다.
예.
이쪽으로 늘어가는가? 그런 것 같은데?
아, 예.
오, 이쪽으로 늘어가는 거 맞네.
아, 예, 예. 여기가 맨 처음에 그 있었네. 매표에서 된 게. 맞지?
이거 조용하고 좋다.
예.
다 왔습니다. 다 왔어. 와. 우. 안녕. 안녕.
그 문 찍겠는데, 형님 좀 한번 가봅시다.
뭐가?
저.
여기가 카와산 폭포입니다. 그 뭐 또 준비 운동이고 그냥 들어가면 되지.
형님 위험합니다. 이 학교에서 안 피하시는 거예요. 예, 요 지퍼. 요. 아.
들어가면 되겠네.
에이, 이거 할 수 있어. 어. 아니, 진짜.
안 된대.
아, 저리 안 짚은가 봐.
그냥 들어가 봐라.
그럼 몇 시에 갑니까?
어? 멋이 없다고?
아, 몇 시?
<laughs>
자, 갑니다.
어.
하나, 둘, 셋.
거기서 때밀지는 말고. 완전히 자연인이네.
와.
시원하나?
예, 시원합니다. 물은 행에 거의 찹지는 않고, 들어갈 거나 뭐 춥고 그런 건 없습니다, 지금.
어.
형, 한번 들어가 있어.
나 옷 갈아입어가지고. 이제 가면 돼?
예, 이제 출발합시다, 또, 일단은.
그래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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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바이.
봐봐.
예.
응. 나도? 응.
철안아, 네 친구들 아이가?
예. 예.
네 친구들 아이가?
아이고, 아닙니다.
니 그거 섞여 있으면 모르겠던데.
동생들이, 동생들이지, 동생들.
<laughs> 아, 동생들이가.
아니, 근데 배가 고픈데요.
배고프다고?
예. 우리 여기,
니는 밥도 잘 안 먹으면서 왜 배가 고플까?
아니,
어?
그래도 밥은 먹고 다녀. 와, 밥도.
아니, 난 니가 밥을 잘 안 먹길래, 아, 야는 밥을 안 먹어도 되는구나 싶어서 내가 밥을 안 먹이고 있는데.
예, 그건 아니지.
응. 그래?
예.
그럼 뭐,
근데 이게, 요 걸어와도 요, 너무 안 걸리네요. 뭐 한 10분, 10분도 안 걸리는 것 같은데.
어. 아까 그 주차장에서 여기까지 한 10분 정도?
예. 예.
사람들 보면 조금씩 조금씩 다 오잖아.
예, 맞네.
Hello.
예. 예.
이거 한번 먹어볼래?
이거.
어.
예. 아,
그러니까.
이거 저거는 뭡니까?
저거?
바나나, 바나나.
바나나?
이거.
바나나, 바나나.
Yes, banana.
어, 바나나 그거다.
이거 안 먹어보자.
어?
이거 안 먹어보자.
이거 한번 먹어보려고.
예.
How much? 16?
15.
이거, 15. 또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, 더, 뭐 좀이라도 더 먹을래?
예?
밥 먹으러 가야 돼.
아, 예.
니가 먹어볼래?
안 좋아지.
맛있지?
햄 드이소.
아니, 아니, 나 다 먹었다.
예.
어.
맛있네.
먹을만 하나?
예.
어, 아니다. 먹어라. 아, 잘 먹는다.
아, 맛있네. 비도 오고. 좋네. 아니요.
아유, 우리 영감님 맛있습니까?
예, 맛있네요.
맛있어. 맛있으면 많이 먹어. 하나 더 먹을래?
아니요. 요 정도는 괜찮습니다.